이게 진짜입니다. 살 길은 이 방법뿐. 참 제목 자체가 으스스하죠. 지금 말입니다. 정부도 그렇고요. 경제기관도 그렇고요. 전부 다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고 계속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현장의 지표를 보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정말 정말 심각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카드론 잔액. 이거는요, 진짜 현장 지표입니다. 지금 카드론 잔액이 늘었어요. 2024년에 42조 3,873억 원이 2025년 10월을 보시면 죄송합니다. 42조 5,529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야, 이게 10월이 아니라 11월입니다. 죄송합니다. 11월입니다. 진짜 장난 아니죠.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요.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카드론은 최후의 보루잖아요. 최후의 보루. 대출을 다 안 해줄 때 1금융권 가서도 안 해주고, 2금융권 가서도 안 해주고, 이렇게 안 해줄 때 최후의 보루가 어디 가서 빌립니까? 카드론을 빌리잖아요. 근데 카드론이 2024년에 42조 3,873억 원이 2025년 11월에 42조 5,529억 원이 됐다. 0.4%가 늘어났다. 1,656억 원이 늘어났다. 이거는 진짜 충격적인 지표예요. 사실 카드론 여러분도 알다시피 대출 줄였습니다. 이것도 신용대출에 포함을 시켜서 돈을 버는 것만큼 카드론 대출을 해준다고 해서 그만큼 줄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카드론이 늘어난다. 지금 현장은 무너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 진짜 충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그렇게. 지금 장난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시장의 위기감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 굉장히 크다. 예, 저도 시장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지표가 진짜예요. 정부가 경제 회복된다 회복된다 이야기하지만 사실 회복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요, 뭐 카드론 대환대출이 좀 줄었어요. 2024년 보면 1조 6,467억 원이거든요. 2025년 11월에는 1조 5,029억 원이에요. 이게 마이너스 8.7%가 줄어들었습니다.
예, 1438억 원이 줄어들었으니까 뭔가 예, 카드 대환대출이라니까 카드론을 못 갚으면 이게 카드 대환대출이 되고요. 카드 리볼빙을 못 갚으면 카드 대환대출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 말입니다. 현장 경기가 좋아졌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됩니까? 아닙니다. 대출을 막았기 때문에 줄어드는 것이지 이게 현장 경기가 좋아져서 카드론의 대환대출이 줄어든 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요. 현금 서비스 잔액도 9.8% 줄어서 2024년에 6조 9,483억 원에서 2025년 11월에 6조 2,646억 원이 됐잖아요. 이게 9.8%가 줄었는데 이것도 대출을 막아서 줄어든 거예요. 마찬가지로 리볼빙도요. 대출을 막아서 4.1%가 줄어든 겁니다. 지금 2025년 11월을 보면 6조 7,741억 원이잖아요. 그죠? 예, 2025년을 보시면 2024년을 보시면 7조 666억 원이니까요. 예. 예, 그만큼 말입니다. 심각하다는 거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정도로 지금 예, 상황이 어렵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경제가 좋아진다고 이야기하는 예, 정부의 어떤 이야기들이 과연 이게 맞나 저는 계속 들여다보거든요. 제가 봐서는 안 맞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카드론까지 늘어날 정도면 우리 경제, 특히 실물 경제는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 이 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여러분, 정부는 경제가 좋아진다고 해요. 회복된다가 아니라 이미 좋아졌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지표는요, 엉망입니다. 카드론을 보십시오. 카드론이 2024년보다 2025년 11월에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카드론 대출도 통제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늘어난다는 것은요, 지금 실물경제에서는요, 어떻게든 돈을 빌려서 어떻게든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늘 말씀을 드렸지만 정부가 통제를 아무리 해도요, 살려고 하는 본능을 막을 수는 없거든요. 1금융권도 대출 안 해주죠. 2금융권도 대출 안 해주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3금융권 가는 거예요. 대부업 가는 거예요. 카드론 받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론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것은 실물경제가 어렵다는 반증입니다.
왜 정부는 경제가 계속 좋아진다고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참 안타깝죠. 경제는 나빠지는데, 예, 그만큼 실물 경제가 무너지는데 정부가 국민을 속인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만큼 지표 자체는 심각하다, 그 뜻입니다.